근데 그분이 한가운데에 앉았었어. 가게 한가운데. 술을 많이 먹었어. 병이 엄청 많았어. 막 이래 이래 막 이래 이래. 저 새끼 사고 칠 것 같다 이 생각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그 자리에서 일어나더니 바지를 벗고 오줌을 탈탈탈탈 싸는 거야. 그러고서 어떻게 했는 줄 알아? 지 양말을 벗어가지고 알코올 좀 때렸어. 오늘 폭식을 했거든. 마라탕이랑 회를 먹었어. 혼자. 쩔지. 지금 위가 꽉 찼어. <laughs> 야, 술을 더 먹고 싶었는데 술이 들어갈 배가 <laughs> 없어. 허리 없어졌어. 많이 먹어서. 오빠 혼자 왔어? 아, 뭘 물이 안 좋아. 이거 트름이 아닌데? 넘겼어 방금. <laughs> 내 멀미가 진짜 심하거든. 예전에는 버스만 타도 막 토하고 그랬어. 멀미가 너무 나는 거야, 중학생 때. 내가 그날 부평 지하상가에 버스 타고 놀러 가가지고 나시랑 뭐 그런 걸 다 샀거든, 옷을. 그래서 비닐봉투가 엄청 많았어, 내 양손에. 근데 이제 토가 나올 것 같은 거야, 멀미를 너무 심하게 해서. 그래가지고 토를 하려는데 옷을 샀다 했잖아. 옷이 다 너무 비싼데 그나마 싼 게 나시 산 봉투밖에 없는 거야. 나시를 한 10개 샀거든? 그 나시 10개 다 토하고 그거 그냥 밖에 갖다 버렸어. <laughs> 근데 내가 원래 버스만 타면 토를 했거든? 근데 내가 고등학교를 왕복 3시간 거리를 다녔어요. 버스 타고 지하철 환승했다가 지하철 또 타고 가야 되는 학교였거든? 그래가지고 그거 견디다 보니까는 멀미가 좀 잦아들었어. 대학교는 왕복 5시간 거리였다. 2시간 반씩 걸렸으니까. 그래서 자취 시작했지. 개근 못하게는 아, 나 유급당하기 일주일 전에 졸업했어. <laughs> 나 일주일만 더 안 나갔으면 유급이었어. 야, 솔직히 근데 너무 멀어. 장난 아니야. 학교 가려면은 7시엔 나가야 됐었어. 9시 등교인데. 근데 내가 그때 스케줄이 어땠냐면은 학교 갔다가 알바했다가 집에 와서 방송을 했었거든? 너무 졸린 거야. 아, 근데 나 방송이 너무 재밌어서 방송을 무조건 해야 됐었어. 그래가지고 학교를 안 갔어. 틱톡 켜가지고 거기서 방송하고 있었어. 오죽하면 엄마가 나한테 학교 빠질 거면은 나가서 놀라 했다니까. 오죽하면은. 내가 학생 때부터 알바를 진짜 열심히 했거든? 중학생 때부터 알바를 안 한 날이 없어. 쭉 알바했어. 20살 때까지. 그래서 그거 모은 돈으로 원룸 보증금 내가 다 냈어. 나 예전에 알바할 때 떡볶이를 하는데 카운터를 봤어. 떡볶이는 같이 일하는 그 우락부락한 남자분이 만들었거든? 전화가 온 거야, 손님한테. 받았어. 근데 우리가 그때 바빴어가지고 2시간을 찍었나 그랬어. 1시간 한 40분 정도 됐는데 전화가 와가지고 나보고 니네 엄마가 그렇게 가르쳤냐. 배달 똑바로 안 보내냐. 지금 몇 분이 됐는데 안 오냐. 막 이러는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그날 울었거든. 우리 엄마 욕해가지고 울었는데 같이 일하던 우락부락 남자분이 화가 난 거야. 같이 일하는 애가 우니까. 그분이 근데 전신 문신이 있었거든? 한겨울인데 거기까지 자기가 직접 나시만 입고 <laughs> 배달을 간 거야. 그래서 그분이 나중에 와서 말해줬는데 대학교 기숙사였대. 근데 자기한테는 아무 말도 안 하더래. 감사합니다 이러고 가더래. 나한테는 엄마 막 뭐라 해놓고. 그때 설날이었을 거야. 내가 사장님한테 말해가지고 이제 경찰서에 사장님이 전화를 했는데 관련된 일을 하는 사람이 다 쉰다고 신고도 못했어. 내가 일하면서 뭔가 겪은 게 좀 많아. 그 우리 무한리필 고깃집이었거든? 이제 불판 이렇게 갈아주는 거? 근데 그분이 한가운데에 앉았었어. 가게 한가운데. 술을 많이 먹었어. 병이 엄청 많았어. 막 이래 이래 막 이래 이래. 저 새끼 사고 칠 것 같다 이 생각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그 자리에서 일어나더니 바지를 벗고 오줌을 탈탈탈탈 싸는 거야. 그러고서 어떻게 했는 줄 알아? 지 양말을 벗어가지고 꽈추를 닦는 거야. 불판에다 오줌 싸놓고. 심지어 불판에다만 싼 것도 아니야. 밑에 다 흘렸어. 밑에 바닥에 흥건에 다 흘렸어. 근데 이제 사장님이 그걸 보더니 유라 너가 가서 치워. 제가 가요. 이랬는데 거기 계시던 매니저님이 아! 여자애한테는 저런 거 시키는 거 아니에요 이러고 자기가 가서 해줬어. 너무 감사해가지고 따로 그 감사하다고 인사도 했어. 너네 그거 아니? 슬픈 젖꼭지 증후군? 유튜브에서 봤거든? 젖꼭지를 만지면 뭔가 외롭고 울적한 기분이 든대. 여자가 여자 꼭지를? 아니 이제 터치를 하면은 슬퍼진대. 남자 꼭지는 기분이 이상하다고? 미안해. 상상했어. 나도 해본 적 있냐고? 나는 없는 것 같아. 별로 슬프진 않아. <laughs> 그래서 그 사람들은 좋아져야 될 때 좋지가 못하대. 이제 상대방이 이렇게 만지면은 기분이 좋아져야 되잖아. 근데 울고 싶대. 음주 후에 야릇한 얘기 좋아하시는구나. 나 술 안 먹어도 이런 얘기해. <laughs> 나 항상 이래. 키스하면은 막 종이 울린다. 기분이 막 야릇하다. 그런 얘기를 듣고서 첫 키스가 정말 행복한 경험인 줄 알았거든? 근데 첫 키스 했을 때 너무 냄새났어. 침 냄새. <laughs> 별로 좋지 않았어. 첫 키스 했던 분이 키스를 되게 못했어. 되게 이런 <laughs> 스타일이었거든? 장난 아니고 여기까지 침 다 묻고 난리 났었어.
못해도 뭔가 전기적인 자극이 오지 않아? 아니, 나는 숨 참느라 고생했던 <laughs> 기억밖에 안 나. 막 이렇게 해가지고 나 막 <laughs> 나 이거밖에 기억 안 나. 아니, 키스하면은 종이 울린다며. 나는 다른 의미로 종이 울려서 기절할 뻔했어. 내가 일부러 빠르게 혀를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진짜 이렇게 했다니까. 나는 그때 이후로 키스를 도전하지 않아. 못하겠어. 나 아직도 기억나. 공원 벤치였어. 공원에 있는 비둘기보다 더 나를 쪼아 먹었어. 내가 만약에 과거로 돌아갈 수 있는 타임머신을 얻잖아? 나는 절대 키스를 하지 않을 거야. 난 키스가 너무 싫어. 키스가 어떻게 해야 기분이 좋은 거야? 둘이 눈 마주치고 하는 게 진짜라고? 이렇게? <laughs> 이상한 것 같아. 이렇게 살다 보면 언젠간 나를 위한 백마탄 왕자님이 나타나지 않을까? 말부터 <laughs> 사야겠다. 백마 얼마야? <laughs> 야. <laughs> 나는 가격을 물어봤잖아, 미친놈아. 120kg 김정은이 탄 백마를 왜 걱정해? 그러니까 허리 부러지겠다. 씨발, 120kg면 이제 얼마나 업은 거야?